안녕하세요, 미니모입니다.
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하는 메이크업해서 미안해 시리즈 일 탄을 준비를 했는데요.
Bomb, bomb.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uh.
일 탄의 주인공은 블랙핑크의 지수입니다.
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Bomb, bomb.
요즘에 블랙핑크 너무 이쁘잖아요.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uh.
그래서 저는 지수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 해봤는데 제가 사진을, 필터 입힌 사진을 보고 메이크업을 했더라고요.
Make 'em whistle like a missile. Bomb, bomb. Every time I show up, blow up, uh.
그래서 앞서 보여드리는 영상은 필터를 살짝 입혔습니다.
Make 'em whistle.
먼저 지수의 하얀 피부 표현을 위해서 보라색 베이스 사용할게요. 다음은 컬러 correcting해서 피부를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요즘에 코 밑에 붉은색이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컬러 correcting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 다음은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은 조금 촉촉한 타입의 파운데이션 선택했어요. 저는 요즘에 브러쉬로 파운데이션 펴바르고 쿠션에 있는 그 팩트로 마무리해주는 거에 완전 빠졌거든요. 그렇게 하면 피부 표현 진짜 예뻐요. 다음은 더샘 듀얼 컨실러 사용할게요. 파운데이션은 최대한 얇게 깔고 커버를 컨실러로 해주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전 요즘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지수는 잡티도 하나도 없는지 열심히 저는 잡티 가리느라 바빴어요. 다음은 노세범 파우더 사용할게요. 브러쉬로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줍니다. 쉐딩부터 들어갈게요. 지수는 엄청 갸름하고 얼굴이 엄청 작아서 저는 쉐딩을 조금 과하다시피 많이 했어요. 노즈 쉐딩도 같이 들어갑니다. 아이브로우 그려줄게요. 지수는 흑발이라서 아이브로우도 같이 어두운 컬러로 들어갔는데 저는 머리색이 조금 밝아서 살짝 따로 노는 느낌이 있네요.
다음은 펄이 있는 브라운 섀도우 사용할게요. 눈 전체에 발라줍니다. 아이돌 메이크업이 조금 살짝 과한 느낌이 있으니까 저도 살짝 과하게 표현을 해봤어요. 언더도 같이 발라줍니다. 다음은 펄이 자글자글한 레드 컬러의 섀도우 사용할게요. 끝부분을 중심으로 앞으로 펴발라줍니다. 점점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살짝 뱀파이어 메이크업 하는 느낌이었어요. 언더는 점막 근처에만 발라줄게요. 피그먼트 사용할게요. 피그먼트는 어두운 색깔이 아닌 살짝 베이지 느낌이 나는 그러한 피그먼트 사용을 해서 저는 쌍꺼풀 라인을 중심으로 발라줬어요. 아이돌 메이크업 하면은 블링 블링 아니겠습니까? 언더도 살짝 발라줬어요. 다음은 와인 컬러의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제가 본 그 지수 메이크업은 필터가 들어가서 그런지 눈이 살짝 붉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라인도 살짝 붉게 와인 컬러 사용했습니다. 꼬리는 살짝 길게 일자로 빼줍니다. 언더도 채워주고요. 브라운 붓펜 라이너 사용할게요. 제가 보는 화면에서는 이 브라운이 블랙처럼 보여서 색감 잡느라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데 조금 정신사납습니다. 붓펜 라이너로 위에 그린 라인 살짝 정리해줍니다. 와인 컬러를 다 덮지 않게 발라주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점막 근처만 위주로 발라줬어요. 뷰러를 열심히 찝어줍니다. 바짝 올려줘야 돼요. 언더도 같이 찝어줄게요. 저는 언더 뷰러 할 때 왜 이렇게 우는지 모르겠어요. 눈 시려서 그런가? 아파서 그런가? 계속 울어요, 저는. 계속.
롱앤컬 마스카라 쓸게요. 빗질하듯이 살짝 올려주면서 발라줍니다. 언더도 같이 발라줄게요. 매그넘 마스카라 쓸게요. 이건 볼륨이 위주라서 지그재그로 발라줍니다. 제가 속눈썹이 짧고 힘이 없어서 마스카라를 적어도 두 개 이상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야 조금 마스카라 한 느낌이 난달까? 눈 앞머리를 아까 쓰던 붓펜 라이너로 그려줄게요. 저는 눈이 살짝 막혀 있어서 그려줘야 돼요. fake underlash도 같이 그려줍니다. 다음은 블러셔 할게요. 블러셔는 코랄 느낌의 핑크, 음, 핑크 블러셔 사용할게요. 진하지 않은 걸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하이라이터 할게요. 하이라이트는 뭐 늘상 하던 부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코랄 컬러의 틴트 발라줍니다. 지수는 입술 전체에 풀 립으로 발라줘서 저는 풀 립이 안 어울리는데도 불구하고 풀 립으로 시도를 해봤어요. 그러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 영상 앞서서 먼저 보셨죠? 그냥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하고 바로 인사하는 건 조금 그래서 이 영상 또 붙여 넣었어요. 오글거리는 건 두 번 보기.
네, 오늘은 블랙핑크 지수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음, 지수가 너무너무 예뻐서 그런가 저랑 같은 점이 하나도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메이크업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코멘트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때까지 안녕! 안녕! 빠잉!